아, 안녕하세요. 님 뒤에! 음, 클래식 저기로 가죠. 이 삼십 보이세요? 서버 삼십?
어, 네.
삼십. 삼십? 어, 님, 저 이상한 데 들어왔어요. 서버 삼십이 가득 찼었어요.
아이씨, 저 곧 있으면 시작할.
아! 아! 머리 아파! 아, 진짜. 이- 제가 님을 데리고 갈게요. 아, 여기 아니다. 아, 자꾸 이상한 데로 와. 자, 갑시다. 던졌다! 어, 다섯 명이다. 갑시다.
어, 다섯 명이라고요?
예. 다섯 명도 괜찮아요. 그러면 우리가 두 번씩 그려가지고 라운드가 열 개. 어, 제 그리네요. 자, 어,
번역기 틀고.
라인, 어, 플레인, 비행기. 어, 저 그 표정 같다. 음 하는 표정 같다. 어, 지웠네. <laughs> Train, Paper, White. 똥 같은데 저거? 아니네. 너 내려갈 수 있네. 맵, 북.
어,
책 같은데 저거? 뭐야? 저 뭐야? 사기다! 뭐지? 아이, 노트북! <laughs>
<laughs>
아이, 노트북이 <laughs> 노트북이랑 랩톱을 그려야지. 이게 노트북이지.
네.
바나나. 아니네. 음. 아! 야, 나 이런 거 정말 잘한다니까. 나는.
어, 음,
저 킹하고 비슷해요. 아, 근데 너무 못 그렸다, 근데. 어, 나 내 차례네.
설마.
아, 이걸 어떻게 해요? 아, 이건 너무 좀 심했다. 이건 좀 그리기 어렵다.
이건 그리기 어렵다. 이거는 뭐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거예요. 아, 좋다. 이거, 이거 좋다. 이렇게 하자. 어, 야, 한 명 맞췄다. 야, 대단하다.
아, 전데요?
뭔지 알겠어. 뭔지. 이게 씨, 이거 쉬워요, 이거.
아닌가? 아, 나 아니구나.
이 사람. 이걸 표현한 뜻이에요. 이걸.
타이니.
아니, 야, 잘, 잘했잖아요, 근데?
아,
잘, 잘 나타내는 것 같은데? 오케이, 님 차례네요.
어, 이거 어떻게 표현하지?
뭐죠, 지금?
날씨예요, 날씨.
날씨예요? 아니잖아요! 아, 잠깐, weather, weather 이렇게 적나? 아이, 상관없어. 어, 이거 어렵네. 뭐지, 저거?
잠깐만. 이거 단어 맞나?
이게 여섯, 여섯 글자면서 I하고 T가 있는데? 아! 아, 진짜 저 사람 빨랐다. 아, 씨, 저 사람 빨랐어. 아.
이,
윈터, 야. 윈터, 겨울. 겨울, 여름. <laughs> 기린. 티엔티! 어, 제 등에 유튜브 사인 있는데? 쟤도 유튜버인가? 여기 자마님? 설마 돌아가신 건 아니죠?
네?
아.
<laughs> 아, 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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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인 같은데? 아닌가? 뭐야? Water. Water paper. 아! 아이씨. 아니네?
오케이.
버켓, 이게 왜 양동이야? 저기요! 이게 왜 양동이에요, 저게? 저게 왜 양동이야, 저 사람. <laughs> 나도 물음표? 아이고, 물음표? 음. 아님, 좀 생각해봐요. 밑에 봐봐. 밑에 힌트가 있잖아요. <laughs> 저게 몇 글자인데, 그, 맨 그 세 글자로.
케이티 페리. <laughs> 뭐야? 저 뭐지 저거? 뭐 페이퍼 이 뭐지 저 때리는 것 같은데?
U.
뭐? 저 뭐야? 어퍼컷?
어퍼컷. 아, 어퍼컷.
어퍼컷. 위쪽을 자르는 거예요?
어퍼컷. 네?
위쪽을 자르는 거예요? 어퍼컷.
아니, 아니요. 그, 때리는 거예요. 어퍼컷.
아. <laughs> 페이퍼! 아, 아니네. 어, 이거 알겠다. 아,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적지? 아니네. D로 시작하네.
D.
어, 되게, 되게, 되게 소심하게 그리는데? 저 사람? 되게 막, 어, 야, 되게 뭐 잘, 잘 그리는데, 되게. 아, 빨리 팍팍 그려! 저 혀 같은데, 저거 혀? 드링크.
아.
지금 장난하는 거야, 저 사람? 저기요. 어.
<laughs> 님은 얼마나 잘 그리나 봅시다.
아, 이, 내가 이제 좀 이제 그리는 그 실력을 한번 보여줘야겠네요, 제가. 전 맨날 제, 제가 그릴 때는 사람이 나옵니다. 웃고 있는 사람. 이거, 이거요. 뚜루두, 둔둔둔둔. 뚜루두, 둔둔둔둔. 막 해가지고. 그다음에, 라라라라.
누 썼어.
이게, 이게 그 힌트예요. 이러면서 이 사람이 안 돼! 음, 이 사람이 으 해가지고 짝짝 이래가지고 짝짝 해가지고 해가지고 뚜루두 빼 해가지고 이걸 사사삭 사사삭 그러면서 이걸 나타내는 단어예요. 이겁니다. 뭐야, 아무도 안 맞췄어? 어, 한 명 맞췄네? 크, 잘 만들었지 않습니까 이거.
로프.
로프 뚜두 카우보이. 저 카우보이 나타낸 건데 잘 그렸는가 잘 모르겠네요.
뭐지?
끝났네? 어!
끝났네.
한 번 더 하죠. 재밌다. 님 어딨어요?
나가졌어, 갑자기.
나오셨다고요?
네.
아, 지금 배고파, 배고파 죽을 것 같고.
음, 전 이미 점심을 먹었죠.
아, 난 점심 먹을 시간인데, 아, 아침밥도 안 먹고, 아. <laughs> 아, 시작한다. 오케이. 어, 다른 맵이네.
오케이.
오케이, 저 사람, 아, 잘 그려.
되게 넓네, 여기는.
아, 되게 넓네. 로켓. 귀신. 뭐지? 중간에 A가 들어간대? 좀 뭐 그린 거야, 저 사람? 아, 아, 정말.
칼?
어? 아닌데?
피에이?
페이퍼 아니네? 페이퍼인 줄 알았는데? 흠. 진짜, 씨, 저 사람 지금 장난한 거야, 지금.
뭐지?
저, 저 그거잖아요, 바지. 아이씨, 저 사람. 아. 어? 어, 저 사람 이름 강남이다. 강남씨! 어, 강남씨다.
오, 강남.
강남! <laughs> 저 뭐지, 저거? <laughs> 아닌데? 저 뭐야, 저게? 저 뭘 가리키는 것 같은데? 저 강남씨?
뭐지?
Thief. 아, 아이씨, 뭐야.
아,
<laughs> 재밌는 거다, 이거. 이거 어떻게 그릴까? 음. 난 무조건 삼이 나옵니다, 저는. 그릴 때. 으아.
뭐지? 디오?
뭐 좀, 지금 뭐가 좀 이상한데, 잠깐만요. 제가 생각했던 거와 완전히 다른 스타일이 나오는데, 지금?
뭐지?
아, 맛있다. 어, 어, 저 사람 맞췄다. 어, 저 사람 맞췄다. 저 사람 맞췄어. 핫도그!
아, 핫도그.
아, 그냥 불에 타는 개를 그릴까 했나?
잠깐만요.
복숭아 유러. 님, 지금, 님 그려야 되는데, 님.
어, 저 그려야 돼요?
비켜세요. <laughs>
어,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
또 민터예요? <laughs>
<laughs>
음, 저게 뭘까? 님 왜 두껍게 그려요? <laughs>
너무 듣, 아니, 그냥 두껍게 그려져요, 이게.
아, 두껍게 그려져요? 이거 그 설치할 수 있는데? 저 뭐죠? 오가 두 개네? <laughs> 뭐. <laughs> 이게 뭐예요? 이거 뭔 뜻이에요?
이거? 발판.
아, 발판, 아. <laughs> 아니, 그게 왜 발판이에요?
아, 그러게요. 이번엔 또 뭐지?
뭐야? 강남 맞췄어! 뭐야? 강, 강남 맞췄네? 뭐지? 좀 뭐 사랑의 매 그런 거 아니에요? 좀 뭐 선생님이 뭐 들고 있는데?
어, 그럼 그렇게 쳐봐요. <laughs>
아! 그럴 줄 알았어. 사랑의 매 맞아요. 사랑의 매라고 치시면 돼요. Stick of Love.
아, 이게? 이게 사랑의 매라고요?
아, 요새 선생님들 그걸로 다 때려요. 숟가락 한 개로 애들 막 엉덩이 때리면.
숟가락 때린다고요?
<laughs> 네, 숟가락으로 저 사람들 엉덩이 막 때리면서 막 얌마 왜 이거 안 했어? 이러면서 이게 얼마나 사랑스러운데요.
어, 이건, 네?
님, 이 단어 왜 이렇게 길죠? 단어 진짜 긴데?
저런,
우와! 부산 맞췄어.
강남 저 사람 뭐지?
강남 또 맞췄어. 저 뭐야 저거? 뭐지?
홀딩 핸드? 아, 아, 아?
어, 뭐야 저거? 어, 강남 잘해? 우리 강남씨?
요,
에그. 아, 난 또 스파이더맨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뭐지? 일곱 글자네.
뭐, 뭐 침대인 것 같은데? 뭐지? 뭐 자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잘 그린다 근데.
잘 그리면 뭐에 못 알아보는데.
뭐야? Blanket. 아.
아,
아. 어, 이거, 이거, 이거 좀 패션 있는 거네.
또 사람 다섯 글자.
음. 아, 이건, 어...
뭐지?
어, 님 나갔는데요?
아니, 나가졌어요, 이게. U,
야, 강남 맞췄다. 강남 맞췄다.
뭐지, 이거? 유이비 아크 리무브 인 세컨드. 이게 뭐죠?
뭐지?
아까도 이러다 나아졌는데? 뭐, 아무, 뭐, 아무 말도 안 해서 그런가? <laughs>
아, 아무 말도 안 해서 나가신 것 같아요. 아, 안 움직이니까.
말하긴 했는데? 움직이기도 하고.